안녕하십니까. 의료중국어 제11과 성형외과 코, 이번에는 코 깁스에 관련한 문의사항입니다. 隆鼻 계속 한번 보시겠습니다. 단어 보시면 제거하다, 去除,去除. 네, 제거하다라는 의미고요. 그리고 鼻 코였고요. 加 끼우는 板 어떤 판이죠. 그래서 코 깁스를 鼻夹板, 鼻夹板. 그리고 일반적으로 여기 단어는 그냥 일상적인 단어들 두 개도 한번 넣어봤습니다. 一般. 그래서 우리말에 보통 어느 정도다라고 할 때 보통이라는 표현 쓸 때 一般 쓰시면 됩니다. 一般. 그 다음 며칠간은 앞에서도 했었는데요. 며칠간이라는 길이를 나타낼 때 항상 天으로 써야 되고요. 그래서 이틀이라는 표현은 两天이고 나머지는 원래 숫자 그대로 넣으시면 표현은 똑같습니다. 단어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去除,去除, 鼻夹板, 鼻夹板, 一般,一般, 天,天. 문장 보시면 什么时候 언제 去除 제거하다 鼻夹板 코 깁스를 언제 제거합니까? 什么时候去除鼻夹板？什么时候去除鼻夹板？一般5天后 일반적으로 닷새 후에 就 바로 可以 해도 됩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去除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참고로 就가 들어가면 닷새 후면 바로 제거할 수 있다. 좀 이 기간이 짧다라는 뉘앙스를 포함하고 있고요. 여기에 만약에 才 비로소라는 단어가 들어가게 되면은 비로소 얘는 그제서야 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표현은 一般5天后才가 되면은 5일이 지나야만 그제서야 제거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데요. 병원에서는 환자에게 이 기간이 짧다라는 뉘앙스를 주는 게 훨씬 더 서비스 차원에서 좋겠죠. 그래서 就 쓰시는 게 어감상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一般5天后就可以去除。一般5天后就可以去除。 네, 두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什么时候去除鼻夹板？什么时候去除鼻夹板？一般5天后就可以去除。
一般5天后就可以去除。 네, 취하고 주 발음 연결하기가 쉽지 않은데요. 취 발음할 때도 입을 우로 모양을 그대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혀의 위치만 바꿔서 취 할 때는 혀가 말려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혀의 위치만 바꿔서 바로 주 하면 되니까 입술 모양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가만히 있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코 수술 관련한 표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